풀었어요.
안정빈 병신 새끼야. <laughs> 자, 505번. 자, 505번을 보면 자, 얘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큰 값을 넣으면 작은 값이 나온다. 그렇지, 감소 상태가 되라는 거지. 어떤 함수가, 여기 있는 함수가 감소 상태여야 돼요. 그죠?
네.
근데 임의의 x1, x2라니까 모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러면 모든 함수가 얘가 감소값이 되려면 함수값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그럼 판별식이 미분 쳤을 때 2차 함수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네.
그럼 1이에요?
설명. 그럼 2번이죠.
아, 0도 되는구나.
0만 되는 거죠?
네.
네. 됐습니까? 네, 505번 깔끔하게 치고 14번부터는 이제 좀 한번 봅시다.
쌤, 거기 손 안 보여요.
어디?
14번 숫자 안 보여요. 거의 아니 위 수직으로 안 보여요.
그래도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왜?
쌤 대가리도 잘려요.
514번 보이잖아.
아, 이죠.
아, 내려가 있었다고?
네.
아이씨.
아이씨.
쓸데없는 소리.
딱 정빈이다운 소리 하고.
안, 어.
자, 14번. 아! 이놈의 제곱의 그래프가 감소인 구간인 것은 물어봤죠? 맞아요. 헤이, 제곱이잖아, 제곱.
네.
자, 아무튼 이 새끼가 제곱이든 뭐든 간에 자, 이놈의 그래프가 감소가 되려면 우리는 뭘 알아야 돼?
어.
제곱이 되려면, 야, 아무튼 제곱이 되려면이 아니라 이 함수가, 예를 들어서 이 함수가 gx야. gx가 감소가 되려면 gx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겨 먹으면 되는 거야? 미분했을 때 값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아,
그죠? 그러면 이 새끼를 미분 때리자. 가능?
네.
어떻게 되니? 미분하고 나 겉미분 속미분 하면 되잖아. 그치? 겉에 거 미분하면 2 하고 앞에 거 이렇게 적어주시고 됐어. 2 내려왔으니까 아래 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되겠죠. 됐어요. 그럼 내가 여기서 f prime x 그릴 수 있니 없니? 있어 없어? 있겠지. 네. 그러면 내가 이거 그림 그려가지고 한번 판단해 볼게. A, B, C 이렇게 되고 있지? 근데 뭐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고 0을 집어넣지는 않잖아, 그치? D가 음수 였고 D였을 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 다음 E, 그 다음에 FG.
이거라고 하지 뭐. 됐어요. 자, 그럼 난 여기서 뭘 그릴 수 있니? F prime X를 그릴 수 있니? 네. 그러면 여기 이 지점은 0, 여기 이 지점도 0, 여기 이 지점도 0이야. 맞아. 그럼 prime X가 얘는 증가 상태인가 무슨 어디 쪽? 양수 쪽. 양수 쪽에서 0으로 뚫고 가다가, 그치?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감소 상태지. 그럼 다시 어떻게 되는 거야? 감소하다가 이렇게 여기서 0 되는 거지. 맞아. 다시 어떻게 돼? 증가하다가 다시 여기서 0 되지. 그 이후로 뭐가 되는 거야? 다시 감소가 된다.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다시 가능해? 자, 그러면 A일 때 뭐라는 거야? A일 때 점은 플. prime에서 A는 플. 맞아요. 그 다음에 B는 0. 그 다음에 prime에서 C는 음수. 맞아. 그 다음에 D는 0. 그 다음에 E는 플. F는 0. G는 음. 이렇게 되면 돼요. 됐어? 자, 그러면 여기서 감소인 구간을 찾는 거지. 여기서의 플러스, 여기서의 마이너스를 찾아주면 되겠죠. 가능해요? 아, 그리고 X축은 여기 있다라고 하는 것은 Y축은 이렇게 있다는 거. 됐어요? 자, 그러면 AB 해보자. FA, FB 해볼까요? FA, FB. FA는 뭐가 되니? A에서 B까지 여기는 플러스지. 맞아. 여기서도 A에서 B까지는 뭐가 되니? 플러스지. 맞아요. 네, 그러면 감소 상태 아니죠. 니은. C에서 D까지, C에서 D까지 한번 봅시다. C에서 D, C에서 D 여기서 뭐가 되니? 음수지. 여기서도 뭐가 되니? 음수지. 맞아요. 곱하면 뭐가 되겠니? 양수 되겠죠? 그럼 감소 상태가 아닌 겁니다. 그 다음에 D에서 E, D 집어넣으면 뭐 되니? 음수인데 여기는 D에서 E 사이는 여기는 음수, 여기는 양수지. 그럼 값이 뭐가 되니? 마이너스지. 맞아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인 구간은 D에서 E 사이겠네요. 됐음? 그 다음 16번.
48번 해주세요.
뭐?
48.
548? 자, 16번. 16번 질문인 사람.
저요.
어?
저요.
야, 극대는 언제 생겨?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극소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자, 이거 미분해봤니?
네.
어떻게 되니?
잠깐만요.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어디인지 모르겠어.
마이너스 4x 세제곱
오케이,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8.
세제곱이야, 그치?
네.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인수분해. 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놈 찾아야 되잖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럼 뭐?
X 마이너스 2하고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돼요.
이거야. 자, 그럼 어디에서는 어떻게 되고 어디에서는 어떻게 돼?
이게 근데 극대가 안 생기지 않아요.
그럼 0이죠.
네.
또.
그리고 극소값은 하나.
자, 봐봐. 어떻게 이거 도함수야. 그래프 어떻게 생겨?
이렇게.
그렇게 생기는데 어디서 마이너스 1에서는 어떻게 돼?
0.
그래서 튕겨.
다시 내려가요. 네.
마이너스 1에서는 튕겨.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돼.
네.
그러면 그래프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이런 식으로 감소해서 그냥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게 있는 거지.
감소 감소. 네.
그럼 뭐만 지금 존재해? 극소값만 존재해.
네.
그럼 극소의 개수는 몇 개야? 2지.
네.
그럼 몇?
하나.
1. 답 1번.
A 플러스 2b니까 A가 0이고 B가 1이면 2니까 2번 아니에요?
이거 빠졌는데 정빈아. 마이너스 새끼야.
엥?
나 네가 불러준 대로 적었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요.
내가 어디서 잘못했지?
네가 마이너스를 빼고 계산했겠지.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생겨버리는데 다시 가능
아,
돼요.
네.
그 다음에 19번. 19번 질문인 사람.
영빈이요.
저요.
X는 알파에서 뭐가 되고 극소이고 X는 베타에서 극대입니다. 그쵸?
네.
네. 그러면 뭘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프 모양 하고 0 되는 지점.
F prime 0은 4 이거랑 F 알파, F prime 알파는 뭐가 되는 거야? 0. 맞니? 그래서 F prime 베타도 0이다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지. 여기까지 가능? 극대 극소는 F prime이 0일 때 존재하는 거잖아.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네.
맞아요?
네.
네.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생겼는지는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어떤 게 x 플러스 y의 꼬라지가 있다면 얘는 fx 플러스 fy 플러스 마이너스 xy의 x 플러스 y다.
이렇게 적어달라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런 문제 나오면 일단은 f prime 0이 4니까
F0은 2.
F0은 2야. X에 0 넣고 Y에 0 넣으면 돼?
네.
어디 왜 2야?
그 앞에 xy인데 0이니까
0, 0, 0,
그래도
2F0은 4.
0.
운이 좋아요.
어디가 4야?
그러니까 이게 X만 치고 0에서 2일 때는
F0은 0인데?
아, 저 F prime으로 했어요.
중따.
11, 11.
자, 그 다음에 f prime 0이 4니까 요거에 관해서 식 세워야 되죠?
네.
그럼 어떻게 돼?
근데 2는 0일 때는
X분의 fx 플러스 F0은 4.
Limit h가
이상이지.
0으로 갈 때 h분의 F0 아, fx 플러스
0으로 갈 때라고 했어. 식은? 뭐?
답은 똑같네.
마이너스 F0
뭐라는 거야? 아니, prime 0은 어떻게 구해? 내 h분의로 갈 거야.
h 마이너스 F0.
뭐? 식 아직도 못 외웠냐?
맞지 않아요?
H
한 다음에 괄호 닫고 마이너스 F0.
마이너스 F0.
네.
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네.
아, 네. 이렇게 하면 되니? 이걸로는 뭘 얻을 수 있는데?
H 빼기 0은 뭐예요?
정빈이가 시킨 대로 한 건데. 아니, h가 0으로 간다니까? 그럼 저거에 대한 미분 계수식은 어떻게 돼?
아, x 빼기 0.
뭐? 이거 보통 이렇게 하지 않니? H분의
아,
잠깐만 0 집어넣고 h 집어넣을게요. 이게 나와 있으니까 이걸 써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음.
내가 봤을 때 이거 정빈이만 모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분해. 자, 0 집어넣으면 어차피 F0이니까 날라가요. 그죠? H 집어넣으면 FH 살아남죠? 맞아요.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네, 날라가요.
날라가.
그럼 얘가 얼마라는 거야? 4네. 됐니?
네.
네. 그 다음에 F prime 알파라 그랬잖아. F prime 알파는 어떻게 구하니? 뭐 구한 거야? X는 A에서 0, 알파, 베타, 알파, 베타에 그건 없어? 부호는 없어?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f'x를 집어넣고 f'x를 구해서, 네? f'x를 구해서 거기다가 알파랑 베타를 집어넣을게요. 됐나요? 자, f'x는 어떻게 구하니? X는 뭐야? H분의 limit h는 0으로 가고요. H분의 얘를 바로 집어넣을게. 이거 어떻게 돼? Fx 플러스 fh 아니야?
플러스 0.
이거 x 플러스 h 빼기 fx가 된다고.
아.
그걸 알아야 맨날 이 새끼야 모르면서. 자, 이거 분의 뭐 되니? 이거 저거 집어넣어줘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xh 그 다음에 x 플러스 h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얘랑 얘랑을 좀 따로 보고 x가 0으로 가는 거니까 이걸 일단 식을 다시 바꿔보자. 조금 바꿔보면 얘랑 얘랑을 따로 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가 될 것 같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니? 얘가 이렇게 약분이 되는 거죠? 맞아? 네. 그럼 뭐가 남아요? 이렇게 날라가 버리고 h가 0으로 간다면 마이너스 x제곱이 남는 거니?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 마지막 처리를 어떻게 하지?
완전.
Fx 이거 처리를 어떻게 하지? 아, 병신. 마지막 fx를 적어줬었어야 되네. 그래, 이게 안 없어지더라. 원래 이렇게 적는 거잖아. 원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가 있어야 되니까 이게 있어서 이게 사라져요. 그쵸? 얘가 얼마죠?
4.
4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f prime x가 뭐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다. 그럼 알파 집어넣고 베타 집어넣어가지고 0 되는 값. 네. 풀마 2겠죠? 그럼 둘 중에 하나는 알파고 둘 중에 하나는 베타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나오면, 그리고 and 요거 나오면 x 플러스 h를 쓰는 식은 이겁니다.
네.
쌤, 저 이거 가져도 돼요?
분필?
네.
그래. 10만 기념으로 줄게.
10만 됐어요?
아직 안 됐지.
지금 됐을 수도 있음.
아직 안 됐어. 나는 한 500 정도 예상해본다.
637?
와.
개빠른데.
밥 먹기 전에 10만 되겠어.
어?
밥 먹기 전에.
내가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겠는데. 24번.
10만 되면 수익이 좀 더 올라와요.
어?
10만 되면.
아니, 그런 거 없지. 그냥 뭐 많이 이제 많이 보겠지 조금 더. 갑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함수에 대해서 fx의 조건이 이걸 만족시킵니다. 그쵸? 자, 한번 보세요. 24번. 24번에서 일단 힌트는 fx가 뭐야? 3차함수인데 x 세제곱인 거야. 그치? 맞아요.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는데 가라는 새끼에 보면, 자, 미분친 도함수는 뭐래요? 도함수가 뭐다?
우함수.
우함수다. 우함수는 뭐로만 이루어져 있는 함수다? 몇 차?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져야 한다. 그쵸?
네.
맞아요. 그럼 미분해보세요. f'x는
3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
자, a가 0이네요. 그쵸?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져야 하니까. 네, 따라서 a가 0 됐나요? 그 다음에 극소값 x는 2에서 뭘 갖는다?
0.
0이 된다. 그러면 f'2는 0일 거고, 맞니요?
F. 네.
네. 그러면 2는 0이니까 2 집어넣고 b가 나오겠죠. 그럼 b 찾고 2 집어넣으면 뭐가 된다라고? 0이 되는 c 구하면 되죠 뭐. 됐니? 이래서 우함수 기함수를 미리 알아두고 하면 좋아요.
네.
그 다음에 29번. 529번. Fx가 x축에 접하도록 하는 모든 실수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네요. 그죠? 해가 자, 3차 함수가 x축에 접한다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3차 함수가 x축이 접한다면 요 새끼 또는 요 새끼 이렇게 되면 돼요. 됐어요? 그럼 극대값이 뭐인 거?
0.
0. 극소값이 뭐인 거?
0.
0. 그때의 a 값들을 찾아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말과 같을 겁니다.
아,
가능하니?
네.
그럼 미분을 좀 칠까요? 미분을 치면 어떻게 돼요? X는 0 또는 x는 a가 되죠? 근데 a가 뭐라고 돼 있니? 뭐라고 나와 있진 않아요. 그쵸? 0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되죠? 맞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a가 0인데 a는 0이 아니니까 이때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쵸? 그럼 a를 집어넣었을 때 값이 0이 나오게끔 하는 그 a 값을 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개예요.
두 개겠죠? 또는 세 개.
풀마 루트 3.
네. 넘어가 되죠? 휴. 29번 했고요. 30번. 30번은 30번 누구야, 씨.
저요.
야, 이 새끼야, 30번 몇 번째냐, 너 지금 새끼야.
그러니까 fx의 함수를 어떻게 구해야 될지 모르겠어.
미쳐버리겠네. 언제 우리가 새끼야 F의 함수를 구했어, 이 새끼야. 야, 씨. 세윤아, 복습 안 해? 야, 너 RPM 복습 한 번도 안 했지, 지금까지. 어? 아, 씨. 이거 새끼야, 내 누구한테 이거 화낸 거야? 내 누구한테 존나 화낸 거잖아, 이씨. 야, 너 이거 F, X는 1에서 fx의 도함수 구해봐. 식으로만. 어떻게 구해?
어,
아니, 그럼 거기 있는 그 식으로 해보자. 30번.
네.
이거 도함수 어떻게 구해?
도함수요.
X는 마이너스 1에서의 도함수 어떻게 구하냐고, 씨.
일단 f prime
Y는
y는 x y 아 f prime 마이너스 1.
뭐? 아니, 그렇게 말고 그냥 G로 표현해봐.
아,
기울기 뭐야?
기울기가 잠깐만요.
숫자 대입하지 말고 읽으라고 그냥.
그 3x 플러스 2랑 fx를 prime으로 바꿔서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GX로만 표현해봐.
아 g
G
마이 g 마이너스 1
뭐라고? 다시 G prime
마이너스 1 아 prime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아 1 아 플러스 x 플러스 1
X. 더듬더림 거리지 말고 얘기해. 또
F 플러스 f 마이너스 1 플러스 f 마이너스 1
뭐? 플러스
f 마이너스 1
똑바로 안 보냐?
아 g 마이너스
이거 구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럼 거기서 g는 어차피 f에 관한 함수 아니야? 그럼 뭐만 알면 돼? F1이랑 f'1 알면 끝이네. F1은 얼마야? F-1은 얼마야?
F-5.
그래. 그럼 f'-1은 얼만데?
0.
그래, 끝났네 그럼. 내가 이것 때문에 임마 저번 시간에 지랄 한번 했잖아. 복습 좀 하라고. 또 지랄이냐? 저번에도 이렇게 똑같이 적었어요. 자, 그다음 37번. 자, fx 4차, 3차 함수 fx와 4차 함수 gx입니다. 그쵸? 근데 아이씨 뭐야? Fx-gx가 얘가 극소인 함수. 그러면 얘 그러면 hx인 거잖아, 그치? 맞아요. 그럼 야, hx가 극소인 점을 찾을 거면 어떻게 하면 돼? h'x가 뭐인 지점? 극소인 지점을 찾아주면 되죠? 맞니? 네. 그러면 어떻게 할까? h'x는 뭐예요? h'x는 어떻게 되니?
F prime.
그렇지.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를 보란 얘기잖아. 그쵸? 그럼 0인 지점을 포인트를 찾아. 그럼 거기서 극소인 지점을 찾을 거 아니야? 극소는 어디서 어디로 가야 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는 그 지점에 그 값을 찾아보자라는 얘기잖아.
뭔가 할 수 있겠어.
됐나요? 자, 그러면 fx-gx가 0이라고 얘기하는 건 fx equal gx. 자, 그러면 그 가능성이 있는 놈을 찾아보면 뭐가 뭐야? B 하고 D 하고 E 아닙니까? 그쵸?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거에서 이걸 뺐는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올라오는 구간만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 건 알아서 할 수 있죠. 함수에서 그 함수에서 그 함수를 뺐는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바뀌는 지점을 찾으라고. 앞뒤로 조금 봐가지고. 윤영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지금 내가 뭐 1 다 해주지 말고다. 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뭐야? 예를 들어 B야. 그러면 여기서는 F가 더 크다가 여기서는 F가 더 작아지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는 극대를 갖겠지. 그런 걸 포인트를 찾아서 마무리를 지으라는 얘기입니다. 아우 다리야. 48. Last. Last 48.
자, 3차 함수가 뭘 가져? 극값을 갖도록 해야 돼요. 그죠?
네.
맞아요. 그럼 어떻게 돼야 될까요? F'이 0이 되는 지점이 생겨야 되고 and 뭐가 돼야 된다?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 무조건 있어야 한다. 가 내가 말하는 거의 포인트야.
네.
됐지? 그러면 이 3차 함수는 내가 A가 음수인지 양수인지를 몰라?
네.
맞아요. 그러면 일단은 얘를 일단 그러면 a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5. 그럼 잘 봐. 얘가 양수든 음수든 간에 a가 양수라면 미분을 쳤을 때 이 2차 함수가 어떻게 생겨야 돼? 이렇게 생겨먹어야 부호가 무조건 한 번은 바뀌는 거고 그 값을 가지는 거야. 가능해. 자, 그럼 반대로 a가 음수라고 치면 얘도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생겨먹어야 무조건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고 그 값을 가지는 포인트야.
네.
됐니? 그럼 얘는 이거든 이거든 상관없이 간에 공통적으로 뭘 만족해야 돼? 네, prime 쳐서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a는 뭐가 되면 안 됩니까? 0이 되면 안 된다는 주의를 좀 해야 되겠네요. 가능? 네.
왜 0이 아.
3차 함수니까.
98, 600.
RPM지?
아니요.
어?
지금 구독자요.
아씨, 놀래라. 자, 그 다음, 자, 질문 더 있니? 없으면 여기로 끝.